지금 여러분께서는 에프엠 구십육 점 칠 메가헤르츠 청주불교방송의 무명을 밝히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순서는 관음산 자비정사 주지이신 일봉스님과 함께하는 반야의 샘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오늘이 지나면 내일이라고 하는 새날이 다가옵니다. 우리는 대부분 내일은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지요. 아마도 내일이 없다라고 하면 새로운 날에 대한 희망이나 막연한 염려는 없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에요. 우리가 내일에 무슨 일이 있을지를 안다라고 하면 아마도 내일에 대한 어떤 희망이나 걱정, 근심, 염려 뭐 이런 것들은 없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지요. 그러나 내일이라고 하는 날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한한 희망을 꿈꾸기도 하고 또한 불안한 염려 속에 오늘을 보내기도 하지요. 그러나 희망을 갖든 걱정을 하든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의 삶에 우리가 안주하고 있다는 그런 행복이다라는 생각이에요. 오늘이 있다는 것은 바로 어제 돌아가신 분들이 그토록 꿈꾸던 바로 내일이라고 하는 행복의 날인 것이죠. 우리 불자님들, 내일의 희망이나 걱정스러운 염려도 모두 버리시고 오늘의 이 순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고 또한 자신이 느낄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을 느끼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요. 오늘도 부처님의 진리로 행복을 심어주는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 무명을 밝히고의 경전교리 제백구 회차 반야의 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대승보살 사십팔 경계 가운데에서 스물두 번째까지 살펴보았어요. 그럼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스물세 번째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세 번째 보면 교만한 생각으로 잘못 일러주지 말아라 라고 했어요. 불자가 부처님께서 돌아가신 뒤에 불보살의 형상 앞에서 기도해서 계를 받는다거나 법사님 앞에서 계를 받아서 모든 국왕이나 대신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을 때에도 예를 들어서 자신이 그런 훌륭한 여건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 설령 보잘것없는 한 선인이 경율에 대해서 뜻을 묻는다라고 하면 진실되게 바르게 한 생각으로 일러줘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만약에 진실되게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다면 이것은 계율에 위배가 되는 행위다라는 이야기지요. 예를 들어서 보면 자신의 어떤 이득이나 영리나 또 유리하고 불리함을 따져서 유리한 쪽으로 부처님의 법을 잘못 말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보잘것없는 사람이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무시하거나 또 우습게 생각하면서 바르게 법을 일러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건 역시 또한 계에 위배가 되는 행위다라는 이야기지요. 그 다음 이제 스물네 번째로 부처님의 정법을 잘 배워 익혀라 라고 했어요. 만약에 불자가 부처님의 대승의 바른 법, 바른 견해, 바른 마음, 또한 바른 법신으로 바로 배워서 닦고 익히지 않고 사견으로 이승의 외도, 속전이나 논리, 서기 등을 배워서 불성을 끊고 도의 인연을 장애한다면 이건 보살도가 아니니라 라고 했어요. 부처님의 대승의 바른 법이다. 대승과 소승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큰 대자에 탈승자를 쓰고 작을 소에 탈승자를 쓰지요. 그래서 많이 태울 수 있는 게 대승이고 적게 태우는 것이 소승인데 일반적으로 보면 소승이다라고 하는 것은 학문을 위시로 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편성하기가 힘이 들어요. 그러나 사실은 소승이 진실된 불교의 어떤 중요한 맥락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나 대승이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분들을 태울 수 있기 때문에 포교 전법에는 상당히 좋은 여건이지만은요. 우리가 바른 학문을 배우지 않고 포교에 임한다라고 하면 자칫 부처님 법을 잘못 전하는 어떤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반대로 공부를 하는 목적은요, 바른 법을 펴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우리는 대승을 위해서는 소승이 꼭 필요하고요. 또한 바른 대승을 하기 위해서는 소승을 해야 되지요. 또 소승을 한다라고 하면, 학문을 우리가 탐구한다라고 하면 분명히 그건 불자들한테 회향을 시켜야 돼. 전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전법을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소승이다, 공부하는 스님이다 라고 하는 경우에 우리는 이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포교하시는 스님들을 우리가 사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판과 사판 합이 육판이 되어야지 이판만 위주로 돼서도 아니 되고 사판이 위주로 돼서도 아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판을 위해선 이판이 필요하고요. 또 이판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사판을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판을 하는 것이지 어떠한 뭐 사판의 목적 없이 포교전법의 목적 없이 공부를 해선 아니 된다는 이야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전법자가 말이죠. 공부를 해서 자기가 혼자 그걸 쌓아놓고 있으려고 한다면 공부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죠. 그죠? 의사가 의술을 배워가지고 자기 혼자 그걸 놓고 보려고 그러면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법관이 법을 배워가지고 바른 법을 펴야지 혼자만 알고 있다라고 하면 그것도 또 문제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바른 법으로 배우고 익히고, 또한 대부분 보면 우리가 부처님의 바른 법이다라고 표현을 하면서도요, 올바르게 바른 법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자칫 자기 딴은 진실되게 법을 편다라고 해도 사실 생각이나 어떤 해석의 관점 때문에 법이 아니라 병을 전하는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또 우리가 그런 어떤 불법을 바르게 배워야 되는데 사실 요즘 보면 어때요? 뭐 속전이나 논리, 서기 이러한 것 때문에 불전을 끊는다, 불성을 끊는다, 그래서 도의 인연을 장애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가장 제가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그런 것들이지요. 절에 가면 사실은 부처님의 바른 법이 전해져야 되고요. 그리고 제일이 되었던 법회일이 되었던 사실 법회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법을 배우고 익히는 그런 모임이 법회인 것이죠. 불공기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기회 되면 제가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겠지만요. 불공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이 불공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신앙과 종교가 다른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기도다라고 하면 신앙에서는 뭘 어떻게 해주십시오, 어떻게 해주십시오 하는 것이 사실은 기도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불교에서 종교적인 차원에서의 기도는 뭘 어떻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요, 내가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겠다, 어떻게 어떻게 노력하겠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어떤 의지를 굳건히 하고 각고를 세우고 이런 마음가짐을 지니는 것이 바로 기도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부처님 제세시를 살펴보면은요, 불공기도 발원이다라고 하면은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을 불공이라고 그랬죠. 부처님께서 과거에 탁발을 다니셨어요. 근데 부처님께서 탁발을 다니시다 보니까 많은 시간을 할애하니까 제자들이나 불자들이 부처님 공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책임을 져드릴 테니까 부처님께서는 이왕이면은 조금이라도 시간이 되시면 저희들한테 가르침을 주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해가지고 부처님께서 수행에 필요한 그런 어떤 음식이나 의복이나 또한 수행에 필요한 도구, 좌구라 그러죠. 여러분들 절에 가면 흔히들 우리가 방석이다라고 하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좌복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수행에 필요한 어떤 도구를 우리는 좌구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부처님께서 몸이 안 좋으실 때 부처님의 그 학설적인 어떤 여건을 돌이켜보면은 부처님께서도 건강이 그렇게 아주 좋으신 편은 아니셨다고 그래요. 항상 몸이 안 좋으신 편이라 약을 많이 드시는 입장이었는데요. 그래서 부처님께 약을 올려드렸던 것이죠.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약이다라고 하는데 당시 어떤 상황을 살펴보면은요, 소똥을 어, 말려서 그걸 음, 이렇게 채반에 뭐 채가지고 어, 그 가루를 맑게 해서 환으로 만들어서 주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육모초 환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와 같이 만들어서 줬는데 그 당시에는 뭐 거의 만병통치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다고 그러죠. 그것을 우리가 일컬어서 불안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 네 가지 물건을 부처님께 올렸던 것을 우리는 사사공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가지 물건을 부처님께 올렸다. 그러면 부처님을 친견하러 가거나 찾아가거나 아니면은 부처님께 바로 바치러 갈 때에 시주물을 바칠 공자를 쓰지요. 그래서 우리가 부처불자, 부처님께 갖다 바치는 물건, 바칠 공자, 이것을 불공이라고 그래요. 여러분들 요즘 절에 다니면 사사공양이 바뀌어가지고 육법공양이 됐는데요. 육법공양에 보면은 초향, 뭐 인등, 연등, 그죠? 닭이, 차, 꽃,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아요? 이런 것들이 육법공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원래에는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은 사사공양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부처님께 과거에 그런 어, 네 가지 물건을 갖다 드리다가 보면 부처님께서 아, 이런 거 이렇게 가져오셨는가 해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면 어, 묻지요. 집에 뭐 별일이 있느냐 없느냐. 그러면 그 어, 불자가 혹은 그분이 이런 이런 어려움을 이야기한다거나 이런 이런 가르침을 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런 부분들이 제가 궁금해서 문의를 드립니다. 라고 하면 부처님께서는 법문을 해주시게 돼요.
그렇게 우리가 공식석상이 아닌 비밀스러운 개인적인 어떤 법문을 우리는 밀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공식석상에서 법회시하는 법문을 우리는 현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그래서 그 당시에 부처님께서 그 불자나 제자들한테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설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설판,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상황이다. 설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면 부처님께 음식물이나 아니면 좌구, 또 약, 또 어, 의복 이러한 것들을 갖다 바치면 부처님께서 어려움을 듣고 법문을 해주셔요. 해주시다 보면 어때요? 불자들이나 제자들이 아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의지를 세워야 되겠구나. 어, 신랑이 늦게 들어와서 속상한데 이걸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했을 때 바로 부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어, 신랑이 일찍 들어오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삶을 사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어, 가만히 보니까 그렇단 말이죠. 어, 신랑을 안에서 왕대우를 해줘야 일찍 들어오고, 그죠? 안에서 신랑에게 쫄병대우를 해주면 당연히 나가는 거 아니에요? 어, 집에서 왕대우를 해주고 신랑을 존경하면 그러면 나갈 일도 안 나가고 자꾸 들어오게 되죠. 그런 어떤 부처님 말씀의 어떤 진리를 공부하다 또 법문을 듣다 보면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자신의 마음의 각오를 다지게 되는 행위를 해요. 그런 행위를 우리는 종교적인 기도다, 또 불교적인 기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근데 대부분들의 분들이 보면은요, 신앙에서 봉행되어지는, 쉽게 얘기하면 어떤 절대자나 교주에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해주십시오, 우리 아들 합격시켜 주십시오, 우리 신랑 취직하게 해주십시오, 승진하게 해주십시오. 이거는 불교적인 차원의 기원이 아니에요. 기도가 아니에요. 신앙적인 기도예요. 종교와 신앙은 하늘과 땅 차이죠. 종교의 주인공은 자기 자신인데 신앙의 주인공은 어떤 절대자란 말이죠. 그러니까 신앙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어떤 절대자에게 주여 주여 이런단 말이에요. 당신이 주니까 나는 결국 뭐예요? 너의 노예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부처님께서 주창하신 건 뭐예요? 태어나시면서 하신 탄생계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 해서 하늘 위에서나 하늘 아래서나 오직 난 홀로 존귀하다 그랬는데, 부처님 당신 스스로가 존귀한 것도 있지만 우리 불자님들 각자 개개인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라고 하는, 자기가 주인공이고 주체다라는 것을 부처님께서 사십오 년 설한 핵심을 타이틀로 정해놓은 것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지, 걸음도 못 걷고 그지 않아요? 갓 태어난 사람 이도 없고 말도 못하는데 어떻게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했냐 하는 설화적인 얘기를 하는 것은 바로 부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가르침 사십오 년 동안의 전체를 한마디로 잘라서 얘기를 한다면 네 자신이 주인공이다. 네 자신 스스로 노력해서 네 자신 스스로 도를 터득해서 부처가 되라 하는 뜻을 이미 설해 놓으셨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불교적인 어떤 종교적인 기도를 보면은요, 뭘 어떻게 해달라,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빌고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법문을 듣고 또 진리를 터득해서 나는 이런 이런 노력으로 이런 이런 각오로 이렇게 살아가겠다는 다지는 행위를 우리는 기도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에요. 그럼 마음속으로 원을 세우지 않아요. 우리가 각기 나름대로 각자 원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이제 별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우리 불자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원에는 사홍서원이라는 게 있지만 나중에 여러분들 별도로 하, 할 거예요. 각기 나름대로의 원이 달라요. 그것을 우리는 특별별자로서 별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것을 우리는 서원이라고 그러죠. 서원. 마음속에 원을 세운다는 거예요. 목표를 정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마음으로 어, 밥을 먹는다 해서 배부른 거 아니에요. 마음으로 노력한다라고 해서 성공하는 거 아닙니다. 마음으로 직장을 다닌다라고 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에요. 무엇이든지 뭐예요? 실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불교는 실천하는 종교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천을 하면 부처요, 생각만 가지면 중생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바로 실천 종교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원을 세우면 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원을 어떻게 돼요? 실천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원을 세워서 출발 발자를 써서 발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불공기도 발원이라는 것은요, 첫째는 뭐 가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뭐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하고 뭐 이렇게 찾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잡수실, 부처님에게 필요한 수행의 도구나 이런 것을 부처님께 갖다 드리고, 이게 바칠 공자 불공이에요. 부처님의 법문을 들어서 바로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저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한 마음의 각오를 다지는 것이 기도고, 그 기도대로 자기 마음에 다진 행위를 원을 세워서 실천행을 하는 것이 바로 발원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절대자한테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해주십시오 되느냐는 이야기죠. 만약에 그렇게 해서 된다라고 하면 저는 승연으로도 안 합니다. 장관이나 대통령 했겠죠. 그것도 나 저 외국 대통령 할 겁니다. 기도해서 된다면. 기도해서 되는 건 결코 아니에요. 단지 기도는 자기가 뭔가 바르게 이루게 하기 위한 바탕을 만드는 것이죠. 일례를 들어서 조금 있으면 우리 월드컵 하는데 기도만 하고 있으면 우리 월드컵 십육 강 사 강 올라가나요? 더 많은 노력을 해야죠. 그러나 더 많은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마음의 각오를 다지죠. 꼭 이기겠다. 꼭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바르게 다지는 행위를 우리는 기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어떤 실천을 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한 근본 바탕은 만들 수 있어도 기도를 한다라고 해서 목적 성취를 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하는 이야기예요. 어떤 분들은 뭐 절에 가서 절만 많이 하면 또 복이 오는 줄 알고 절만 많이 하시는데요.
아, 그럼 방학개비는 뭐 혼자 복 다 받아서 사시겠네요? 또 어떤 분들은 뭐 염불만 하면 복이 온다 그래가지고 염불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그러면 뭐 카세트 테이프는 뭐 다 도사들 되셨겠네요. 그죠? 어, 부처님께서 과거에 로히니강에서 바라문이 이 강물은 신선한 강이니까 모든 몸과 마음의 업장을 소멸해 주니까 부처님께서도 이 강에 들어가서 몸도 씻으시고 입가심도 이렇게 하시고 그러셔야 업장이 소멸이 돼서 성불을 하실 수 있을 것이고 좋은 여건이 되실 겁니다. 라고 바라문들이 했을 때 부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바라문들아, 그럼 저 강물에 사는 물고기들이나 물속에 사는 저 모든 것들은 전부 다 해탈을 하고 도통을 했느냐라고 얘기를 하시더란 말이에요. 바로 우리는 어떤 발언만 해서 되는 거 아니고요. 부처님 법을 바르게 전달하는 그런 여건이 돼야지요. 또 대부분의 어떤 불자들 보면 절에 오면 어때요? 아, 제가 얼마 전에도 전화를 받았는데요. 뭐라고 하느냐 하면 어, 좀 찾아뵀으면 좋겠는데 뵈도 될는지요? 그랬더니 예, 오세요. 그랬더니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요. 거기서 점도 봐주나요? 이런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점을 <laughs> 보시려면 점집에를 가시든가 아니면 철학관이나 무속인들 집에 가셔야지, 여긴 엄연히 절인데 그 점을 봐주느냐 묻는 자체가 너무 참 문외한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사실 우리 대부분의 어떤 불자들이나 또 일반인들은 보면 어때요? 절집이다라고 하면 점 봐주거나 인생 사주풀이 해주거나 그런 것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이야기죠. 아주 막 속이 상해서 죽고 싶은 정도의 너무 막 안타깝고 너무 속상하다는 이야기예요. 자기 인생은 누가 만들어요? 자신이 만들어요. 물론 사주팔자도 영향은 있다라고 하겠지만 똑같은 나무라도 어때요? 대들보를 만드는 목수를 만나면 대들보가 되는 것이고 이쑤시개를 만드는 목수를 만나면 이쑤시개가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뭐예요? 인연법이에요. 그것이 바로 뭐예요? 운명이에요. 그래서 운전운자를 쓰고 목숨명자를 쓰지요. 여러분들 차를 타고 가는데 어때요? 종로로 갈지 영등포로 갈지 청량리로 갈지 누구 마음이에요? 운전사 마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할 일이 없으니까 과거에 그 엿장사 하는 분이 일 분에 가위질을 몇 번인가 하는가 해가지고 쫓아다녀 봤어요. 몇 번을. 그랬더니 처음에는 한 삼십 번 하더니요. 두 번째는 한 열대 번 하더니 세 번째는 또 그 엿달라고 하는 손님이 와서 하다 보니까 엿 자르다가 보니까 한 두어 번뿐이 안 치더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가위질을 일 분에 몇 번 하는가 봤더니 결론을 내린 게 뭐예요? 아, 엿장수 마음대로 하는구나. 그거예요. 또 차를 몰고 우리가 어디를 가도 누구 마음대로 가요? 운전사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인생은 누구 마음대로 가요? 바로 자기가 어떠한 목표를 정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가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운전 운자를 써서 목숨명자를 쓰지요. 바로 뭐예요? 인생을 운전하는 것을 우린 운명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보는 부처님법의 어떤 연기법에 의한 인과법, 그러죠? 콩 심은 데 콩 나는, 또 팥 심은 데 팥 나는 인과법. 또 어떠한 인연을 얼마만큼 잘 자라게 만들어주냐 하는 인연법. 또 내가 누구하고 관계가 되고 어떤 관계가 되는가 하는 상의 상관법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는 이야기예요. 이것이 바로 전부의 인연에 의한 운명이지 팔자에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절에 가서 팔자를 묻고 이러다 보니까 스님들도 지난번에 잠깐 어필하는 경우가 있지만은요, 불법 공부하는 경우보다 사주팔자 철학 영리학 이거 배우러 다니기 바쁘단 말이죠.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고요. 아주 속이 상해요. 그래서 여기 분명히 부처님께서도 이런 것들은 올바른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냉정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데서 팔자가 살아가는, 여러분들 박씨 만나라 팔자에 있어요? 김씨 만나라 팔자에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저희 그 불자 가운데 하나도 뭐 대학에서 지금 그 명리학을 배우러 다니는데요. 어떤 분들이 이사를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화두를 가지고 그 명리학을 배운 사람들 전부 나름대로 공부한 걸 바탕으로 풀어봤답니다. 그런데 대답이 전부 다르다라는 얘기죠. 이사를 가도 된다, 안 가야 된다, 가면 큰일 난다. 대답이 각기 다 다르다는 이야기. 그러고 보면 명리학이다 하는 것은 뭐예요? 결론이 없다는 이야기죠. 학문이라는 건 통계학이에요. 뭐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대략 통계학이고 그다음에 응용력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사실 거기에다가 우리가 목숨을 바쳐서는 아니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힘들거나 어렵거나 할 때 여러 군데 가지 않아요? 철학원도 가고 무속인 집들도 가고 또 정보로도 가고 뭐 절이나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냉정히 보면은요, 아무리 성현 분들이다라고 해도 자기 어떤 이기적인 욕심이 있어서 아, 잘 왔구나, 이런 기회에 뭔가 몇 푼이라도 벌어봐야 되겠구나 해서 뭐 살이 꼈다라든지 뭐 조상이 발동했다라든지 뭐 어떻게 엮어서든지 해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불자님들한테 제가 지난번에 티비 방송에서도 그랬지만, 아, 신문지에다 가운데에 줄을 쳐놓고요. 한쪽에는 영표 치고 한쪽에는 X표를 쳐놓고 거기다 뭘로 휙 던져서 영표로 가면 그대로 따르고 X표로 가면 그대로 따라라. 왜? 신문지 도사는 적어도 뭘 가져오라 소리는 안 하니까, 사심이 없으니까 차라리 신문지 도사를 믿어라 라고 강의한 적이 있어요. 저부터도 사실 사심이 있잖아요. 인간인데요. 욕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냉정히 보면 부처님 말씀 그대로라면 어느 누구도 믿지 말으라는 얘기예요. 바로 누구를 믿어요? 여러분들 자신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또 누구를 믿어요? 진리를 믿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외에는 어느 누구도 믿지 말아라 그랬지. 부처님이 심지어 뭐예요? 자기 십 대 제자가 얘기하는 것까지도 믿지 말아라라고 했어요. 왜? 이 손 안에 보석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그걸 믿겠느냐는 얘기예요. 네가 그 안에 보석이 있는지 가서 확인을 하고 보석 감정을 하고 그 다음에 보석이다라고 할 때 그때 가서 믿어라라고 하셨지 무조건 믿어라 소리 안 하셨어요. 이것이 부처님의 올바른 가르침이에요. 우리 불가에서 하는 얘기가 있죠. 여러분들 사찰에 빠지면 사찰 귀신 드는 것이고, 승려에 빠지면 승려 귀신에 빠지는 거고, 불상에 빠지면 불상 귀신에 빠진다는 이야기예요. 불상이나 사찰이나 승려님들이 여러분들의 인생 살아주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인생 누가 살아요? 여러분들 스스로 살아가요. 여러분들이 부처님한테 가서 백날을 빌어봐요. 봉급을 줘요? 스님한테 백날 스님 잘 부탁합니다 해봐요. 스님이 정성 들이면 복이 어디로 가요? 스님한테 가지 여러분들한테 절대로 안 갑니다. 오래된 불상이라고 해가지고 그 불상이 여러분들한테 복을 줘요? 절대 아니죠. 여러분들이 얻고자 하는 만큼 뭐 피땀 흘리는 노력과 또 그러한 원인을 만들어서 결과를 만들어가야 되는 것이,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정법을 배워 익히고 바른 법을 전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예요. 아, 시간이 참 너무나 빨리 가네요. 그죠? 구체적으로 좀 많이 좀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됐든 우리 불자님들 생각을 녹슬지 않게 하려면 앉아서 녹을 닦고 있을 것이 아니에요. 업장을 소멸을 하려면 지장보살님을 찾으면서 업장 소멸해달라고 해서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못을 박은 자리에 못을 빼놓고 지장보살님께 못 박은 자죽을 없애달라고 아무리 빈들 없어지지 않아요. 한 가지 잘못하면 두 가지 선한 일을 하고요. 그죠? 열 가지 잘못을 하면 열두 가지 선한 일을 해서 참고로 해서 선과 악을 어때요? 갚아서 더 좋은 역량을 만들어 나가야 돼요. 우리가 녹을 닦고 있을 것이 아니라 생각을 키워나가야 돼요. 생각을. 유수봉하해라 했어요. 흐르는 물은 어때요? 결국은 바다를 만나게 되겠죠. 우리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요, 자연히 행복의 문에 이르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항상 좋은 날, 날마다 좋은 날, 그런 여건을 만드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요. 혹여 궁금하신 점이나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국이나 다음 카페 석일봉의 불교에서 남겨주시면은요, 본승이 집필한 한 삼십여 권 도서 가운데 한 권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승부를 하십시오.
지금까지 관음산 자비정사 주지이신 일봉스님의 반야의 샘 함께 하셨습니다.